물린 사람들은 이러겠죠. 아씨, 석경 AT 개구데기 진짜 주식 진짜 짜증나 죽겠네. 그러겠죠. 하지만 뭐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의도 주식보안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계좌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줄 그런 굉장히 좋은 종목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석경 AT라는 종목입니다. 자, 최근에 어떤 섹터로 엮였는지 혹시 아시나요? 자, 영상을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제가 설명해드리는 저의 관점이나 아니면은 더 좋은 종목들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위쪽 상단에 보이는 저의 카카오톡이나 휴대폰 번호로 꼭 연락을 주세요. 제가 이 영상 안에서 설명드리지 못하는 그런 자세한 부분들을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요. 자, 석경 AT를 설명하기에 앞서서 우리 EV 첨단 소재를 한번 봐볼까요? 자, EV 첨단 소재 이거 기억하시는 분? 이거 4월 17일에 제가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들과 소통한 기억이 납니다. 자, 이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날에? 그쵸? 한번 같이 자료화면 보실까요? 이거 지금 4월 17일입니다. 4월 17일. 이거는 일봉이 아닌 1분봉상으로 제가 차트를 길게 늘어뜨려 놓은 겁니다. 지금 보시면은 2시까지 진행이 된 상황이고, 이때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 엄청 올랐죠. 이렇게 지금 한 이 구간이 한 25%에서 한 27% 구간을 왔다 갔다 할 때였습니다. 이날. 그래가지고 이제 그 전날의 흐름들에 대해서 기술적으로 조금 이야기했던 부분들이 있고요. 이제 이 당일에 저한테 이제 뭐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라고 뭐 질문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당일 뭐 매수 평단이 막 저 아래야 뭐 그 정도면은 뭐 상관없겠지만, 일단은 이 4월 17일이라는 이 날 안에서 이제 뭐 매수를 하신 분들은 추세 이탈하면 바로 손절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추세를 버티고 나서 상한가에 굳히게 된다면 이제 다음 날까지 좀 보라고, 다음 날에는 꼭 매도를 하라고 지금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러면 제가 이탈을 하면은 왜 바로 자르라고 말씀을 드렸을까요? 왜? 이렇게 짧게 막을, 그래도 이렇게 뭐 아프긴 하겠지만 뭐 4, 5% 이런 구간에서 짧게 막아야지. 여러분들 한번 보실까요, 같이? 자, 결과론적으로는 그 다음날, 그 다다음 달까지 상승은 나왔었습니다. 근데 상승 나온 이후에 이렇게 빠져버렸죠. 이렇게. 여러분들. 그쵸? 그쵸? 이 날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차트를. 자, 보세요. 4월 17일까지 돌아가 볼게요.
어떤 거야 차트가 여러분들? <laughs> 무섭지 않으세요? 여러분들? 2,000원에서 만원까지 5배가 넘는 가격을 쉬지도 않고 올라왔습니다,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 만약에 이탈을 하면은 이렇게 빠질 거라는 생각 안 해보셨어요? 여러분들? 자, 반대로 보세요. <laughs> 여기에 이 하락이 이 날에 갑자기 나오실 거면 어떡하실 거냐, 여러분들. 그러니까 운이 좋아서 이렇게 간 거잖아요. 솔직히 운에 맡긴 거잖아요. 이거 여러분들이 이거 주가 핸들링하는 세력입니까? 아니잖아요. 이거 어떻게 운에 맡긴 거지 이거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요. 이런 거 몇 번 맞잖아요. 그냥 바로 계좌 박살나요. 막 진짜로 깡통차에 깡통 여러분들. 여기 펜트하우스에서 사시다가요 이렇게 딱 전면 바라보면서 살다가 여기에서 살아야 된다니까. 갑자기 여기에서 이렇게 바라보면서 살아야 된다고 여러분들. 이렇게 <laughs> 그렇죠? 여기서 이렇게 바라보고 살다가 여기 살다가 이제는 뭐야? 여기서 버티신 분들 뭐야? 언제 오르나 하고 여기 이렇게 바라보고 살아야 된다고. <laughs> 꼭대기 바라보면서 살아야 된다고 여러분들. 여기서 이런 구간에서. 그쵸? 그러니까 제 말을 항상 잘 들으시고 경청하시고 대응을 잘 하십시오. 저는 항상 확률이 높은 방향으로, 굉장히 높은 방향으로 이제 설명을 해드립니다. 이거 4월 17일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같은 날 뭘 말씀드렸죠? 한주 라이트 메탈 여러분들 이 날 캔들이 그려진 날에 말씀드렸잖아요. 4월 17일에 이거 어디서 잡으라고 했어요 제가? 이런 구간에서 제가 비중 베팅 세게 하라고 했잖아요. 이런 구간에서 내려오면은 이런 구간에서 잘 해가지고 비중 베팅 세게 하면 이거 수익 구간에 이미 30% 30% 여러분들. 이거 아까 EV 첨단 소재나 이 다른 데서 맞은 거 여기서 복구 가능하다고. 이거 여기서 제가 왜 비중 베팅 세게 하라고 왜 유리한 구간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 모르면 뭐다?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시고 개인적으로 연락하셔서 집중 케어 받으셔야죠. 이거 어떻게 하겠어요. 이거 <laughs> 같이 공부하셔야겠죠 이거. 그쵸? 자, 왜 그러느냐 하면 간단하게 설명할게요. 간단하게. 자, 신규 상장 이후에 고가를 만들었습니다. 그쵸? 그 다음에 시장에서 잊혀지고 나서 딱 내려왔죠. 한없이 내려오다가 이때 뭐야? 거래 대금을 쓰면서 이때 한주 라이트 메탈이 2차전지로 엮여서 올라가 버립니다. 이렇게. 그러면서 여기 뭐야? 거래대금 쓰면서 계속 올라오죠. 그래서 앞전 매물대를 소화를 시키죠. 소화를 시키면서 뭐예요? 봉 하나, 둘, 셋, 네 개 계속 버티잖아요. 여기 얼마나 강력한 지지라인이 돼요. 그쵸? 강력한 지지라인. 자, 그리고 5,500원이라는 강력한 round figure. 전고점을 돌파시켜버린 상한가 봉의 시가라인.
그리고 지붕 뚫고서는 갔다가 바로 거래량 없이 한없이 그냥 원웨이로 빠져버린 바로 낙주 매매 라인. 이런 것들이 집약이 된 공간이 바로 이쪽 가격대입니다. 그래서 뭐다 내가 비중 베팅 세려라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하신 분들은 이거 크게 수익 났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리고 또 뭐야 우리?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자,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제가 언제 말씀드렸죠? 이거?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자, 5월 15일에 말씀드렸잖아. 말씀을 드렸습니다. 5월 15일에 음봉 나올 때. 그쵸? 자, 이거 제가 왜 이거 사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아시는 분? 아시는 분? 자, 모르시면 일단은 연락을 하시고요. <laughs> 연락을 하시고요. 자, 오픈엣지가 뭘로 올랐었죠? 이 대상승 구간에? 그쵸? AI 뭐 반도체, 반도체, 그리고 뭐 챗봇 이런 걸로 해서 대상승이 일어났었죠. 근데 얘가 이렇게 올랐다가 긴 구간 눌림이 왔습니다. 조정이 왔습니다. 조정. 이 구간에 누가 상승했어요? 누가? 2차전지가 상승했잖아요. 지금 2차전지 어떻게 됐어? 반대로 하락 지금 조정하고 있다. 지금 내려왔잖아요. 죽었잖아요. 그럼 뭐야? 원래 좀 올라왔던 애들이 수급이 돌겠지. 이렇게 자리도 만들어 놨는데 보세요. 이거 자리를 이런 라인이 어디냐고. 이런 라인. 제가 그거 놨잖아요. 그거 놨잖아요. 이런 라인이 어디냐고. 어? 이런 라인에서 해가지고 저한테 연락하신 분들 뭐야? 개인적으로 연락하신 분들? 가격 잘 받았잖아요. 여기 제가 표시도 해놨잖아요. 이거 해가지고 이 단기간 몇 거래일 만에, 단 며칠 만에 지금 25% 정도 수익 났잖아. 이런 걸로 하시면은 그냥 뭐야, 돈이 굴러 들어오죠. 그리고 손실 난 것도 다 복구할 수 있고, 이런 거 몇 번만 하시다 보면은 그렇잖아요. 여기 뭐야, 나라는 강력한 사수가 여기 이렇게 당신에게 <laughs> 뭐야, 종목도 찾아와, 자리도 알려줘. 그러니까 돈을 드리잖아요. 돈을 드리잖아요. 그냥 제가 완전 그냥 좋은 자리를, 거저 나오는 자리를 제가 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잘 따라오십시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은 오늘의 종목인 석경 AT라는 종목을 제가 한번 봐보겠습니다. 석경 AT. 자, 이거 무슨 관련주죠, 여러분들?
자, 한번 무슨 사업을 영위하는지 간단하게 봐볼게요. 자, 석경 에이티고요. 동사는 덴탈 소재, 화장품 원료 사업을 포함한 바이오 헬스케어 산업, 그리고 프린트 토너 소재, 그리고 플라스틱 필름용 소재를 포함한 전기 전차 소재 사업을 영위하고 있음. 근데 우리 여기서 중요한 거는 다 필요 없고요. 최근에는 2차 전지로 엮였습니다. 그냥 우리가 생각하면 되는 건 뭐냐? 그냥 전기 전자 이제 소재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 이것만 지금 기억하시면 됩니다. 얘는 아시겠죠? 2차 전지다. 2차 전지. 자, 신규 상장 이후에 여기 앞에 보시면은 2020년도죠. 2020년도 이거 저 그 다음에 신규 상장한 이후에 여기 거의 완전 상한가, 점상한가 가다시피 갔었고, 그 다음 날에도 이게 상한가까지 갔다가 내려왔었는데 이날이 대금이 엄청났었죠. 대금이 무려 5,200억. 그 다음에 그 다음 날에 좀 조정 있다가 또 갔었죠. 상한가. 그쵸? 이날에도 무려 4천억 가까이. 자, 이 신규 상장한 이후에 엄청 핫했던 종목입니다. 끼가 있었죠. 끼가 있었죠. 이 날에 저도 매매한 기억이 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뭐다? 신규 상장한 이후에 관심이 떨어지면 무조건 그냥 나락이죠. 긴 조정, 긴 조정, 기나긴 조정. 무려 얼마간에? 거의 2년 좀 넘었죠. 2년 좀 넘은 기간 동안에 그런 긴 조정이 나왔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이런 구간이 단기 박스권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런 구간에 지금 매집을 엄청 했잖아요. 여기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근데 뭐다? 이 날에 상한가봉 빵 쳤잖아요. 여기 지금 어디 라인이죠? 35,000원 라인이죠. 35,000원 라인 한번 그어볼게요, 여러분들. 35,000원 라인. 여기 지금 딱 그었잖아요. 그리고 뭐야? 여기도 전고점, 요런 고점에 지금 소화까지 했잖아요. 여기 봉을 보세요. 그쵸? 상한가 매집 이후에 상한가봉 빡 해가지고 앞전 매물대 한번 소화. 그리고 갭 띄우고서는 죽여버리기. 근데 이거 뭐다? 갭 띄우고 갭을 무려 21% 뛰었습니다. 그리고서 종가 마감이 얼마야? 2.6%. 솔직히 이 당일날에 물린 사람들은 이러겠죠. 아이씨, 석경 에이티 개 구데기 진짜 주식 진짜 짜증나 죽겠네. 그러겠죠. 하지만 뭐다? 이거 보고 최저점에 손절 쳤더니 그 다음날 바로 올라오더라. <laughs> 이게 다 매집이었죠. 매집. 어떤 매집? 이 대상승 하려고 여기서부터 갈라고 매집이었죠. 자, 보세요. 이때 무슨 이슈로 갔을까요? 무슨 이슈로? 무슨 이슈길래 이렇게 상한가 붙여서 여기까지 갔느냐? 자, 2023년 3월 9일입니다. 볼까요?
자, 2023년 3월 9일이죠. 여기 보시면은 그쵸, 나와있죠? 자, 새로운 리튬 이온 전도체 개발에 석경 AT 상한가. 자, 보시면은 석경 AT는 이날 붕화물계 결정 구조를 갖는 새로운 리튬 이온 전도체 개발에 성공했다. 자, 새로운 리튬 이온 전도체 개발에 성공했다. 어때요, 여러분들? 재료 강하죠? 새로운 리튬 이온 전도체 개발 성공했대. 이때가 언젠데? 이때가 언제냐고. 아, 2차전지가 그냥 지붕 뚫고 그냥 날아가던 그런 하늘 우주까지 날아가던 이런 시기잖아요. 그때 딱 그냥 타이밍 이 매집 구간에 맞춰서 딱 뉴스 내가지고 상한가 빵. 그쵸? 그 다음에 갭 시계 띄우고 종가상으로 매집 한 번 더 하고 상승 매집하고, 그리고 또 여기 뭐야? 전고점 앞전 매물대 그냥 다 소화해버리고. 이 라인이 어디예요? 바로 여기 앞전에 그 신규 상장 앞전 신규 상장의 그 매물대 라인입니다. 여기까지 그냥 다 소화해버린 거 아니야. 여기 이 땅 봉 두 개로서. 그리고 뭐예요? 소화되니까 그냥 또 날아가잖아. 모멘텀으로. 새로운 리튬, 이게 지금 얼마나 그 이슈가 강했어요. 이 단기간에 여러분들 얼마예요? 3만원 어디야? 28,000원부터 여러분들 75,000원까지 갔잖아요. 얼마나 지금 많이 갔어요. 그쵸? 근데 뭐야? 이게 시장에서 2차 전지가 죽고 이제 점점 점점 이게 시장에서 2차 전지가 죽고 그 2차 전지 섹터가 죽는 거에 맞춰서 그냥 또 원웨이로 빠져버렸죠. 원웨이 빠져버렸지. 근데 이게 뭐야? 지금 이 라인이 어디야? 이 라인이, 이런 라인이 지금 이런 라인이 지금 유리한 가격에 지금 들어오고 있다고. 어디? 제가 지금 설정한 그런 가격대에 진입하고 있는 그런 추세입니다. 지금 굉장히 어디야? 거저주는 자리가 지금 진입하고 있다고. 무조건 수익 낼 수 있다고 여러분들. 근데 우리가 석경 AT 그러면 어떻게 수익 내야겠어? 수익 내려면 여러분들 선행돼야 되는 게 있잖아요. 선행돼야 되는 거예요. 사라, 사라. Buy, 사라고. <laughs> 사야지 수익이 날 거 아니야 여러분들. 절 믿고 따라서 사야겠죠. 근데 어디서 사면 돼? 여러분들 절 믿고 그냥 오늘 제가 영상 찍었다고 오늘 여기서 그냥 살 거요? 아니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같은 종목을 하더라도 유리한 구간에 사라. 유리한 구간에. 유리한 구간, 매수가, 목표가, 매도할 구간, 매도할 구간 제가 알려드리잖아. 그리고 뭐야, 시나리오대로 안 가서 이렇게 움직이지 않아. 내 시나리오대로. 그럼 뭐 손절해야지. 손절가, 대응가.
다 알려드린다고요. 알려드린다고. 그럼 선행돼야 될 게 또 뭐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왜? 이건 왜 해야 돼요? 제 영상 속에 항상 여러분들이 배워가실 게 있으니까 이런 건 해야겠죠. 그리고 이런 거는 좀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은 꼭 연락을 주십시오. 이거 그냥 아무데나 사면 여러분들 이거에서 이 좋은 종목에서도 여러분들 손실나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이 영상 내에서 모든 걸 다 풀지는 못하고요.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셔야지 저도 이제 선뜻 아, 이분이 저한테 관심이 있으시구나 하고 알려드릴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자, 석경 AT에 대해서 오늘 알아봤고요. 꼭 연락 주시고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